탈모 치료를 통해서 회복이 가능한 부위는 모발을 아끼면서 회복을 시켜놓는 게 모발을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. 안녕하세요. 탈모N모에버 강세훈입니다. 오늘은 모발이식 수술법에서 내 소중한 머리를 조금이라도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하는데요. 모발이식이라고 하면 많은 모발을 심는 게 더 풍성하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. 실제로는 심지 말아야 될 부위에 과도하게 이제 심게 되면서 불필요하게 내 머리카락이 낭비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환자 케이스를 보면서 어떤 부분은 수술을 해야 되고 어떤 부분은 수술이 필요 없는지에 대해서 다뤄볼 예정입니다. 바로 환자 케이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은 서른여덟 세 남자 환자분으로 저희 병원에 오시기 전에 이미 다른 병원에서 이식 상담을 받으신 상태였습니다. 다른 병원에서 견적받은 거는 오천 모 이상 필요하다고 견적을 받으셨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 예약 잡으실 때도 오천 모 심었을 때 얼마가 비용이 드느냐 이렇게 병원에 내원하신 분이었습니다. 이 환자 사진을 보시면 정면 모습은 전형적인 M자입니다. 이 같은 경우에는 뭐 M자를 이렇게 교정을 하고 이 부위를 심으면 일반적인 형태의 모발이식 수술이 되는 건데요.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실제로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M자뿐만이 아니고 요 뒤에 중두부에서 정수리까지 가는 부위까지 연모화가 많이 진행돼서 비어 보이는 거를 관찰할 수 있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환자 같은 경우에서 중요한 거는 회복이 가능한 부분과 불가능한 부분을 구별해서 모발이식이 진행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부위를 나눠보자면 이쪽 그 헤어라인을 이렇게 설정을 한다고 치고 수술을 통해서 호전이 될 수 있는 부위를 우선 따지면 요 M자, M자는 당연히 심어야 되겠죠. 요 M자를 우선은 수술을 통해서 회복을 하고 요 가운데 앞에 남아있는 모발 같은 경우에 실제로 자세히 관찰해 보니 모발 굵기도 괜찮으시고 간격도 촘촘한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는 무리해서 심지 않게 견적을 짰고요. 문제가 되는 거는 요 중두부 부위였는데 요 앞쪽 같은 경우에는 연모화가 많이 진행돼 있어서 탈모약이나 엑소좀 치료 요런 걸로는 회복되기가 조금 어려운 그런 상태였습니다. 기존 모발을 그래도 최대한 보존하면서 요 사이사이에 이식을 진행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렸고요. 그럼 나머지 이 뒤는 어떻게 하느냐, 요 뒷부분은 아직은 충분히 회복될 여지가 있으셨기 때문에 차후에 탈모약이랑 치료를 통해 가지고 회복을 시켜보자, 요렇게 설명을 드렸고요. 그래서 총 견적은 앞에 헤어라인을 만들고 요 M자를 채우고 중두부 일부를 채우는 걸로 해서 총 삼천팔백 모, 다른 병원이랑은 조금 차이나는 견적으로 설명을 드렸고, 환자분들도 저희 병원에서 설명드린 치료 계획에 만족하셔가지고 저희 병원에서 이제 수술과 치료를 진행하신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 모발이식을 진행을 할 때 굳이 필요 없는 부위에는 이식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제 입장이고요. 회복이 불가능한 부위는 당연히 이식을 통해 가지고 모발 밀도를 채워 넣는 거고, 충분히 탈모약과 탈모 치료를 통해서 회복이 가능한 부위는 모발을 아끼면서 회복을 시켜 놓는 게 전체적인 결과도 좋으면서 모발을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모발이식 수술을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환자분들도 가끔 보면 아 최대한 많이 심어 달라고 필요 없는 부위에 심게 되면 동반 탈락 같은 것도 발생을 할 수 있고, 결과로 봤을 때도 수술 전이랑 후랑 그렇게 큰 차이 없는 결과를 얻는 경우도 간혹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수술을 통해서 회복될 수 있는 부위와 치료를 통해서 회복될 수 있는 부위를 구별을 짓고 치료 계획을 짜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모발이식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무작정 뒤에 머리라고 다 갖고 심는다 이런 마인드보다는 사전 지식을 알고 상담을 받으시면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 모두 득모하시고요. 다음에는 다른 컨텐츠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